요즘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수고와 고생이 많으시죠? 예수님께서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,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하셨는데, 우리들의 어려움을 주님께 맡기고 감사한 마음으로 이 어려움을 잘 극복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.
비록 이 상황이 좋지 않은 계기로 어쩔 수 없이 온라인 예배를 드리고 집에 계셔야 하는 상황이지만 이 기회를 통해서 말씀과 기도로 주님과 교제하고 또한 함께 예배 드릴 수 있는 그 시간까지 평안한 하루하루가 되시기를 기원합니다.
어려운 시기에 모두 같이 힘을 합하여 하나님 말씀 속에서 기도로 이겨내시기를 바랍니다. 또 저희 교회에서 후원하는 해외 선교지 그리고 국내 선교지를 잊지 마시고 기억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기 부탁드립니다. 교회에서 다시 뵐 때까지 건강하십시오.
코로나 바이러스 사태로 함께 예배 드리지 못한 지 2달이 다 되어가네요. 건강히 잘들 계시죠? 주일에 함께 모여 예배 드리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 것임을 새삼 느끼게 합니다. 다시 만나 예배 드릴 때까지 주님께서 주시는 평안과 은혜가 가득 넘쳐나기를 기도드립니다.
뵌 지가 꽤 오래된 것 같아요. 하나님 안에서 이 사태가 잘 마무리되고 다시 현장으로 돌아와서 자주 뵐 수 있는 날이 속히 오기를 고대합니다. 그동안 주님과 동행하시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강의 복을 누리시기 바랍니다. 교회 여러분, 다시 뵐 때까지 강건하세요.